팔월 십이일 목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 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 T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은 말씀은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Q T의 제목은요, 좋은 날은 오직 맑은 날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좋은 날은 오직 맑은 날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입니다. 어제의 말씀 기억하시지요? 어, 바울과 바나바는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일 차 전도 여행을 포기한 이 마가라 하는 요한을 다시 데리고 가느냐 가지 않느냐의 다툼으로 인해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조금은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었지만 제가 어제 여러분들과 나눈 큐티처럼 하나님 안에서의 그 연약함, 하나님 안에서의 부족함은 하나님께서 그 부족함과 연약함마저도 선하게 사용하신다라는 것, 선하게 사용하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진 이후로요, 사도행전은 바나바의 전도 여행보다는 바울의 전도 여행을 조금 더 집중해서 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 교회가 세워졌는데 오늘 말씀은 이상하게 오히려 그렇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의 육 절, 칠 절이 이렇게 표현되죠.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리고 칠 절 가면요. 그리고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우리의 삶과 바울과 비교할 수 없지만 우리의 삶을 대입해보면 우리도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분명하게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다라고 믿고 나아가는데 생각처럼 잘 되지 않을 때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시험을 준비하거나 자격증을 준비하거나 어떠한 점수 이상을 받아야 하고 또 취업을 준비해야 되는데 잘 되지 않는 경우 내가 이 모든 것을 준비하는 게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인데 생각처럼 되지 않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바울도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을 전하러 갔지 바울이 저곳에 가서 이곳에 가서 누리려고 갔던 게 아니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을 위해서 그 복음을 전해야 되고 그 복음 전하는 것은 하나님 원하신다는 걸 알고 갔지만 잘 되지 않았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는 바울과 비슷합니다. 하지만 바울과 완전히 다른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바울은 복음을 위해 걸어갔지만 잘 되지 않을 때에 분명하게 확신한 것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확신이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에 이 모든 것이 잘 안 돼도 멈춰도 돌아가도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으로 믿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우리와 완전 다른 게 무엇입니까? 우리는 낙심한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준비했는데, 시험을 준비하고 취업을 준비하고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그 결과를 얻지 못했을 때에 하나님께 낙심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주신 아주 중요한 영적인 메시지입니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했을 때 이 모든 것은요, 성공, 잘됨, 패스, 형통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동의하지 않아도 그 모든 것이라는 그 단어 안에, 그, 그 뜻 안에는요, 실패도 있고 멈춤도 있고 돌아감도 있고 거절 또한 그 모든 것이라는 의미 안에 포함된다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이것은요, 하나의 중요한 구분할 수 있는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인지 혹은 내 기쁨을 위해서 하는 것인지 잘 모를 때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 이 선택이 내 욕심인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하는 것인지 잘 모를 때 구분할 수 있는 중요한 질문, 바로 무엇이냐? 당신이 아주 고생하며 눈물 흘리고 준비했던 것이라도 오늘 당장 주님이 멈추라 할 때 멈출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다 라는 것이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오늘 만약 멈추라 할 때에, 그만하라고 할 때에 네, 멈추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을 위해서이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했으니 멈추는 것 또한 하나님을 위해서 멈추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질문을 꼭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여러분 삶 가운데 이 어떻게 해야 할지 구분해야 할 때에 이 질문을 자기 자신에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큐티의 제목으로 좋은 날은 오직 맑은 날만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했는데요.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좋은 날은 어떤 날입니까? 물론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또 하는 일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보편적으로 우리 인간에게 좋은 날은 굉장히 맑은 날, 이게 좋은 날이라고 생각될 수 있죠. 너무 춥지도 않고 너무 덥지도 않고 비도 오지 않고 또 그늘도 있고 하늘도 이쁘고 그런 맑은 날, 그날이 좋은 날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어떠하실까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 여쭤볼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하나님, 하나님께는 제일 좋은 날이 어떤 날일까요? 라고 우리가 질문할 때에 하나님은 어떻게 얘기하실까요? 우리와 같이 맑은 날이 나도 또한 좋은 날이다 라고 생각하실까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맑은 날도 만드셨지만 어두운 날도, 추운 날도, 더운 날도 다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것. 하나님이 만드셨기에 하나님께는 이 모든 것이 다 좋은 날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오늘 말씀 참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꼭 기억하시고 우리 마음에 심겨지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을 진짜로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긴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일에 대해서 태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안 된다고, 실패했다고, 떨어졌다고, 거절당했다고 우리는 낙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 안에 있다면 하나님은 준비하신 다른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제가 읽은 본문 이후로 쭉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왜 바울의 전도 여행을 막으셨습니까? 아시아가 아닌 유럽으로 보내기 위해 아시아에 가는 길을 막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 있다면 모든 날이 다 좋은 날입니다. 비가 와도 안개가 껴도 그날은 좋은 날입니다. 왜냐하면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는 거절당하는 것에, 실패하는 것에, 또한 안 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큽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일들을 준비하고 진행하는데 실패할까봐, 안 될까봐, 잘 되지 않을까봐 두려워하고 낙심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안에 있고 성공만, 행복한 것만, 패스하는 것만 주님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실패한 것도 또 멈추는 것도 돌아가는 것 또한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이 모든 것에 자유하여 나에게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고 멈추라 할 때도 기쁨으로 멈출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